묵상은 이와 같은 반응입니다. 반응의 길로 가면 그 반응의 길에서 하나님이 성령의 기름을 부으십니다. 왜냐하면 그 길은 하나님의 길이기 때문입니다. 그 길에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도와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역사가 역사하게 되지요. 우리가 보통 너무 그 은혜를 구하고 그리스도의 그 은총을 구할 때 물론 밑도 끝도 없이 구할 수 있어요. 하나님은 정말 밑도 끝도 없이 주실 수 있는 분이에요. 우리보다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러나 하나님이 바라시기는 하나님의 길에서 구하기를 원하세요. 우리가 돈을 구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것은 사실은 이율배반적인 겁니다. 우리가 재물을 의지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것은 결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이 아니에요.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의 길에서 구해야 돼요. 그게 말씀의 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우리 삶에 함께 하실 때 우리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시편은 그런 어, 기독교의 아주 중심 기둥을 제대로 살아냅니다. 청년이 무엇으로 그 행실을 깨끗게 하리까? 성결론이에요. 말하자면 무엇으로 그걸 행실을 깨끗게 해요? 여기서 전혀 생뚱맞은 답이 나옵니다. 세상에서 보면 이, 이런 답이 아니에요. 세상은 뭐예요? 바른 길 살기, 정답 살기, 정답 추구하기, 그죠? 틀리지 않기, 어긋나지 않기, 이렇게 간다고. 여긴 달라. 주의 말씀을 지키겠습니다. 주의 말씀을 따르겠습니다. 떠나지 않겠습니다. 이게 정말 사람이 하나님에게 깨어있지 않으면 매치가 안 되는 영향이에요. 그러면 그리스도인들은 이 성결론을 살면서, 이게 말하자면 성화의 삶이에요. 성화의 삶이에요. 내가 성화의 삶을 살면서 어떻게 삽니까? 여기에 마음에 큰 기둥 같은 게 뿌리 내리는 거예요. 오직 말씀, 오직 말씀. 이 말씀에 대한 깨어남. 여길 찔러도 말씀으로 달라가고 저기를 찌르고 들어와도 내 중심은 항상 어디로 기울어지는? 주의 말씀으로 기울어지는, 말씀으로 기울어지는. 이처럼 소중한 게 없습니다. 왜 그래요? 일, 구 절의 반복은 십 절입니다. 시편은 항상 반복을 통해서 강조하거나 설명합니다. 그 내용을 명백하게 풀어줘요.
깨끗게 하는 건 뭐냐? 전심으로 주를 찾는 거예요. 거기서만 기독교 성결론은 성립합니다. 전심으로 주를 찾지 않고서는 깨끗해질 수도 없고, 전심으로 주를 찾는 것이 아니라면 내 행실이 아무리 깨끗하다고 주장한다 하더라도 그것은 결코 의미도 생명도 없습니다. 그런 깨끗함은요, 사람을 겁박합니다. 그런 깨끗함은요, 사람을 괴롭혀요. 진정한 정결함은 내가 오직 누구에게 속할 때만, 하나님께 속할 때만, 하나님께 연결될 때만. 이것이 기독교 성결론의 핵심입니다. 그 길에 주의 말씀이 있습니다. 십일 절로 십사 절은 그 말씀을 실제적으로 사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십일 절의 시작부터가 그렇죠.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않으리. 깨끗게 살려. 범죄하지 아니하려. 오직 여기서 뭐만 계속해서 추구해요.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주의 말씀을 내게 가르치소서. 주의 모든 규례를 나의 입술로 선포합니다. 나아가서 이 자리까지 가는 거예요. 주의 증거의 돌, 다시 말해 주의 말씀의 길을 즐거워합니다. 즐거워합니다. 이건 다시 머리에서가 아니라 어디에 내려온 거예요? 가슴에 내려온 거예요. 전심으로 하나님께 연결된 모습을 말해줍니다. 어디서 이게 가능해요? 말씀의 길에서 가능합니다. 목사님, 제가 이걸 어떻게 실천합니까? 이거 보세요. 제가 당장 사람들에게 모함을 당해요. 그리고 내가 공경에 처했어요. 억울해요. 그때 우리는 대부분 어디로 튀고 싶으냐면 억울함을 풀고 변명하고 싶어해요. 맞아요? 틀려요? 맞죠? 그래서 빨리 해소하고 싶죠. 그때마다 우리가 미끄럼틀을 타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내가 먼저 무엇을 통해 주님께 잇대어야 되겠구나. 말씀을 통해 주님께 잇대어야 되겠구나. 그럼 그걸 시도하려고 해봅시다. 그러면 주의 말씀이 나를 그렇게 회복시킬 거라는 확신이 있어요? 없어요? 그 순간에는 없어요. 그 순간에는 또다시 도전이에요. 또다시 내 기억 속에서 그걸 반추해야 돼요. 그리고 어제까지 그랬다고 해서 오늘 그것이 또 될 거라는 보장도 없어요.
왜 그래요? 이건 사람이 사용할 수 있는 수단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이건 항상 말씀의 길에서 주도권이 누구에게 있기 때문에? 주께 있기 때문에 그 길에 서면 주님의 수도꼭지를 주님이 열어주시는 거예요. 우린 뭐 할 뿐이에요? 말씀의 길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주님이 부으시고 주님의 말씀으로 역사하시고 주님이 내 마음에 전심으로 주님을 찾는 만족을 주시고 나의 흐트러진 마음도 바로잡아 주시고 쫌팽이같이 되어버린 좁아진 마음도 넓혀주시는 거예요. 어디에서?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왜? 말씀의 길에는 주님을 전심으로 누릴 수 있는 길이 열려있기 때문에요. 이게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그러면 십오, 십육 절은 뭐냐면 실천이에요. 이게 이 사람의 반응이에요. 여기 동사 네 번 반복돼요. 작은 소리로 읊조리며, 주의하며, 즐거워하며, 잊지 아니하리로다. 이 네 동사가 다 어디에 걸려 있어요? 말씀에. 이 다 말씀 표현이에요. 주의 법도, 주의 길, 주의 율례, 주의 말씀. 맞아요? 이걸 시어로 바꿔서 여러 가지 표현으로 쓰는 거예요. 이게 주의 말씀의 여러 가지 이름이에요. 거기에 네 가지 동사가 걸리는 거예요. 이건 뭘 말해요? 내가 살아있는 하루 속에 주의 말씀을 뭐 해야 돼요? 읊조려야 돼요. 주의하는 거예요. 그리고 즐거워하는 거예요. 그리고 잊지 않아야 하는 거예요. 딴 데 가서 헤매지 않는 거예요. 이 네 가지 동사가 나를 도와줘요. 오늘 내가 뭐를 살 수 있도록? 주의 말씀을 살 수 있도록. 이로써 내가 주의 말씀을 통해 전심으로 주님을 구할 수 있도록. 이 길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주십니다. 이 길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 시편이 주어진 거예요. 이 복됨은 이루 말할 수 없어요. 제가 시편 백십구 편 이 구절을 고등학교 때 소개받았는데, 물론 교회 선생님한테 이제 이 구절을 들었는데 그 이후로 이 구절이 저한테 떠나질 않아요. 그 시절부터. 아, 그걸 계속해서 제 마음에 들려와요. 첫째, 들려올 때 부담감으로 들려왔어요. 아, 이거를 해야 하는 일로. 그래서 짐을 지듯이 이 구절을 처음에는 사실 좋아하지 않았어요. 날 늘 두렵게 했어요. 그런데 평생에 이 길을 따라 살고 살고 이 구절을 읊조리며 살면서 여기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진심, 하나님의 길을 보게 하세요. 이것은 짐을 지우는 길이 아니에요. 살리시는 길이에요. 살게 하시는 길이에요. 여기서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해야 돼요. 그런 의미에서 믿음은 늘 모험이에요. 누구를 의지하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모험이에요. 네. 왜냐하면 그 은혜를 주실 분은 내가 쟁취할 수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기 때문에 이 복된 길이 말씀의 길에 있음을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행실을 깨끗게 합니까? 그 길에서 우리 안에 이 깨달음이, 이 빛이 늘 역사하게 해주시니 주의 말씀을, 주의 말씀을 구하며 주의 말씀을 따라 전심으로 주를 찾고 구하는 이 길로 가게 하여 주십시오. 그 길에서만 나의 삶이 변하고 나의 행실이 변하고 나의 행실이 온전케 된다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그러기 위하여 나의 하루의 삶은 내가 사는 현장에서 무슨 일을 만나고 무슨 환난을 만나고 무슨 필요가 절박할지라도 주의 말씀을 원하며 기대하며 의지하는 우리가 되게 해 주십시오. 그리하여 시인이 그러한 것처럼 말씀을 읊조리고 주의하고 즐거워하며 잊지 아니하는 여러 가지 말씀의 삶을 내가 실천으로 살아내게 하옵소서, 걸어가게 하옵소서. 주여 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이 모든 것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